어제 국회에서는 마약수사 외압 의혹 청문회에서 여야가 정면 또 충돌했습니다. 민주당은 대통령실 개입을 의심하며 제2의 채상병 사건 이렇게 여론전을 폈고요. 국민의힘은 실체 없는 정치 공세다 이렇게 맞섰습니다. 해당 의혹은 지난해 10월 세관원 마약 밀수 개입 사건 수사팀장 영등포경찰서 백해룡 경정이 조병노 서울경찰청 생활안전부장으로부터 보도자료에서 관세청은 빼라 외압을 받았다는 내용입니다. 백경정은 당시 김찬수 영등포 경찰서장, 현재 대통령실 행정관이죠. 이 사건을 용산에서 심각하게 보고 있다는 말을 들었다고 밝혀서 대통령실 수사 개입 여부가 핵심 쟁점으로 떠올랐죠. 그러나 어제 증인 자격으로 청문회에 나온 경찰 간부들은 일제히 외압 의혹을 부인했죠. 양부남 의원은 역대급 마약 수사를 했는데 왜 백경정이 승진이 아닌 좌천을 당했냐. 지구대로 인사 이동이 됐습니다. 반면에 조은희 국민의힘 간사는 과대 망상증이 빚어낸 촌극이다. 용산이 세관 직원 보호하려고 보이지 않는 손을 움직였다는 게 이게 말이 되느냐 이렇게 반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 자체가 이제 채상병 사건과 관련해서 약간 데칼코마니 같은 느낌도 나고요. 그런데 이제 수사팀장 이 백경정 주장 말고는 현재까지는 또 실질적 증거는 없습니다. 설주완 변호사.
실체적 증거가 나타나기 굉장히 어렵죠.
네.
왜냐하면 녹취록이 있는 것도 아니고 당시에 용산 누구를 지칭한 것도 아니고 여기 대해서 입을 다물어 버리면 더 이상 진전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네.
실제적으로 수사를 하더라도 의혹만 남지 이게 뭐 증거나 이런 것들을 찾기는 굉장히 어려울 거다 생각을 하고요. 근데 이제 이거에 대해서 왜 제2의 채상병 사건이냐라고 얘기하는 것은 외압을 했던 사람들은 승진을 하고요. 외압을 받았던 사람은 좌천을 해요. <laughs> 희한하게 처벌받거나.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뭐 저는 백해룡 경정이 하는 말이 뭐 다 100% 맞다. 그리고 또 이분이 뭐 다 틀리다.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이분도 자신이 왜 이런 정말 역대급 성과를 올린 마약 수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좌천을 당했느냐 이런 것과 저는 뭐 본인이 납득할 수 없는 어떤 지휘라든지 명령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폭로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 뭐 수사가 저는 돼야 된다고 봅니다. 이거 그냥 덮고 넘어갈 수는 없다고 보여요. 어떻게든 실체 규명을 하든 못하든 왜 이런 당시의 전화라든지 이런 부분에 수사가 진행이 돼야 될 것 같고 특히나 이제 문제라는 것은 이 조병노 씨라는 분이 이 멋쟁 해병 단톡방에 또 연루가 돼 있다는 부분이에요. 그 안에 있었었고, 근데 이분이 또 이종호 씨라는 그 <laughs> 도이치모터스 사건 그 주가 조작 했던 분하고 또 연결이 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걸 용산이란 것이 혹시나 뭐 여사를 향해 있는 것은 아니냐라는 의혹을 이제 야당 입장에서 당연히 제기할 수밖에 없어요.
예. 음. 음.
사람이 겹치다 보니까 연결이 되다 보니까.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여당에서는 뭐 이게 말도 되지 않는다 이렇게만 할 것은 아니고 저는 오히려 수사를 독려했으면 좋겠고요.
네.
어제 그 서울청장으로 새로 그 이번에 부임이 되신 김봉식 서울경찰청장.
조지호.
예, 예, 그래서 이제 조병노 씨를 이제 지금 좌천을 했어요.
김봉식.
본인이 직접 임명되자마자 이분 문제가 있다라고 봤기 때문에 조병노 씨를 좌천을 했어요.
음.
좌천성 인사가 아니라 그냥 이제 본인이 좌천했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서울청 차원에서라도 이 부분 좀 깔끔하게 털고 가야 돼요.
음.
이거 계속 의혹만 생기면 제2의 뭐 채상병 사건, 제3의 또 나타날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는 차라리 수사를 철저하게 해서 아니면 아니다, 맞으면 맞다.
음.
이걸 정말 결론을 내줄 필요는 있다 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관세청 공무원이 가담했는지 안 했는지 그 부분만 명확히 빨리 밝혀내면
네.
그렇죠.
상당 부분 의혹은 해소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마약 수사는요, 윤석열 정권 들어서 더 많이 했어요.
그렇죠.
옛날에 이태원 참사 때 마약 수사한다고 한동훈 장관이 마약 수사한다고 뭐 사고 났다는 사람도 있었고, 그다음에 마약에 왜 이렇게 마약 수사를 많이 되느냐 이렇게 지적한 민주당 의원도 있습니다.
네. 네. 네.
마약 수사를 막은 적이 없어요.
음.
윤석열 정권이. 한동훈 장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 그다음에 두 번째 아까 저 공무원이 하는 공무원은요, 저 행정부 교수입니다.
네.
제가 직무명령이 있어요.
네.
자, 군대도 계급사회고요. 예를 들어 박정훈 대령한테 장관이 열어 빼라 이런 게 외압이 아니고요. 지휘권입니다. 그다음 경찰도 마찬가지 계급이 있어요. 경정이고 그 외에 총경이 있고요. 경무관도 있어요. 그러면 이게 위에서 지휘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전부 다 자꾸 외압이라고 하지 말고 장관이 차관 지휘할 수 있고 차관은 국장 지휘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걸 자꾸 외압이라고 하면 안 되고, 이 경정이 뭔데 자기가 독자적인 모든 권한이 다 있는 것처럼 자기가 경찰을 다 대표합니까?
네.
기자회견에 대해서 하지 마라 할 수도 있고 하는데 아직 관세청은 미비하니까 하지 마라. 아니면 이게 기자회견하면 정보 샌다. 다 수사를 끝내놨고 나중에 해라 할 수도 있고 다 그렇게 하잖아요.
네.
이게 지휘권이지 이게 왜 외압입니까?
자, 수사팀을 힘들게 하고 수사를 앞으로 자꾸 치고 나가게 해줘야 되는데 자꾸 뭔가를 따지고 수사하는 사람들이 느끼기에 이것이 정당하고 합당하지 않고 좀 지나쳤다라고 한다면 수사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외압이라고 느낍니다. 여주지청장으로 쫓겨났던 윤석열 대통령이 한 얘기예요.
네.
이게 똑같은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백경정 혼자 이러는 거지 누가 딴 사람들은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있다. 지금 백경정이 혼자 나서는 겁니다. 팀원들이 같은 생각이에요. 60명이나 되는 그 팀 안에 팀원들이 나설 수도 있고 못 나설 수도 있어요. 생계가 걸려있기 때문에. 그러나 이분은 직을 걸고 이 진실규명을 해야겠다라고 결심하신 겁니다. 자, 윤석열 정부 들어서 군인, 경찰, 심지어 국민권익위원회 부패방지 업무를 총괄하던 실무국장 대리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군인하기, 경찰하기, 공무원하기 왜 이렇게 힘든 겁니까?
네.
수사 외압을 했다라고 주장하는 건 이분 한 분밖에 안 계십니다. 수사팀장 본인만 수사 외압을 받았다 이런 주장을 하는데 한 명의 주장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까? 다른 분들은 그런 주장을 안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 민주당이 부안해동 해가지고 마치 용산이 마약 수사를 막은 것처럼 지금 진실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아니 세상에 어느 정부가 마약 수사를 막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민주당이 뭐냐면 채상병 수사 외압 이것이 제대로 먹히지가 않으니까 또 다른 수사 외압을 꺼낸 겁니다.
아하.
이거 민주당이 굉장히 헛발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박정훈 대령도 그렇게 난리 쳐가지고 국회 청문회에 부르지 않았습니까? 불러서 국민의힘 의원이 대체 누구로부터 수사 외압 전화를 받았느냐? 이걸 계속 누차 물어봤는데 박정훈 대령 대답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나라가, 국회가 그 입법기관이라고 하는 국회의원들이 한 사람 한 사람 그 사람들의 진술, 일방적인 진술에 휘둘려가지고 국회 운영을 해서야 되겠습니까? 실체적 진실은 따질 생각도 안 하고 민주당이 이거 헛발질 하는 겁니다.